자, 이제 우등 좌석입니다. 이 차량은. 자, 예, 타보시면, 자, 이제 상당 부분 첫째 조명은 제가 한번 싹 다 켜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조명이 이렇게, 자, 이 차량은 <laughs> 조금 커피도 그대로 있습니다. 사용하시던 그대로, 예, 차량이 있는 파리채도 여기 있고, 자, 노래방 기기도 얼마 전에 업그레이드 해놨고, 예, 노래방 책자도 깨끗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32석 우등 좌석입니다. 우등 리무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사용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옆장 전부 다 블라인드 장치도 다 되어 있습니다. 예, 블라인드 커튼으로 다 되어 있으니까 정말 고급스럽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중간에 멀리 앞에 거 안 보셔도 되는 TV 모니터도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 달려 있습니다. 자, 음향장치 물론 뭐 전부 다 세팅되지만 갖고 가시면 한 번 정도는 음향팀들하고 같이 잘 조율해서 소리가 생생하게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들은 거의 뭐 운행은 했지만은 실제로 바닥이나 이런 거 보시면은 아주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주행거리 보시면 제일 여러분들 주행거리 많이 염려를 하시지만 엔진 컨디션하고 보시면은 주행거리 여기 있습니다만은 이 정확한 주행거리는 제가 한 번 더 조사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앰프라든지 후방 카메라라든지 에어컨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성 DV 노래방 앰프 장치가 TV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는 DVD 플레이어 앰프를 작동시키는 여러가지 과정들. 기아봉은 롱기아입니다. 롱기아이고요. 쭉 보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차를 지금 주행을 해보니까 주행 상태가 이 연식 대비해서 너무나 주행 상태가 좋습니다. 예. 제가 한번 보시고, 자, 노래는 잘 나오고 반죽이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소소한 부분들까지 마이크 하나 부분들까지 바로 운행할 수 있도록 위성 TV하고 전부 다 나올 수 있도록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 행선판 LED 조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자, 오랜만에 여러 우리 구독자님들 만나 뵈서 정말 반갑습니다. 하여튼 9월부터는 이제 가을이니까 모든 하시는 사업 승승장구하시고 건강관리에 유의하시면서 이 차량에 대한 대충 설명을 마치고, 또 가격 대비해서 여러분들 정말 요거 차량 가지고 가시는 분 행운합니다. 예. 그 점을 제가 분명히 강추드리니까 여러분들 서슴지 마시고 빠르게 전화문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 귀풍모터스의 조희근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